그렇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배울 단원은요.
네.
단항식 저번 시간에 배웠던 거에 이어서 이번에는 다항식에 대해서 배울 건데 이 단원에서는요, 크게 네 파트로 나눠집니다.
네.
첫 번째, 다항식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배워볼 거예요. 가봅시다. 자, 내가 단항식 설명할 때요, 진짜 중요한 포인트는 딱 하나만 알고 있으라 그랬어. 이거 알려줬었는데, 단항식 할 때.
끼리끼리.
그렇죠. 이게 무슨 뜻이야? 같은 문자랑 같은 문자, 문자는 같은 문자끼리 계산하는 거고요. 맞죠?
네.
숫자도 같은 숫자끼리, 부호도 부호끼리만 이렇게 끼리끼리만 계산하는 거라 그랬어요. 맞죠?
네.
다항식도 똑같아. 단항식에서 했던 것처럼 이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다항식은요, 특이사항으로 괄호가 좀 다양하게 나와요. 괄호를 풀어야 돼요.
네.
괄호가 총 몇 가지가 있지?
세 가지.
세 가지요. 여러한 괄호가 있고, 여러한 괄호가 있고요. 여러한 괄호가 있어. 이거 무슨 괄호?
소괄호.
소괄호. 얘는요?
중괄호.
중괄호. 얘는?
대괄호.
그래서 괄호를 풀 때는 항상 큰 거에서 작은 거 순으로 풀어? 아니면 작은 거에서 큰 거 순으로 풀어?
작은 거.
그렇죠. 소괄호 순으로 풀어가지고 얘 먼저 푼 다음에 얘 풀고 그 다음에 얘 풀고 이런 식으로 푸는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이렇게 괄호를 먼저 풀어주시고요. 두 번째는 아까 단항식에서 했던 것처럼 끼리끼리 말죠?
네.
근데 그거를 조금 더 유식하게 어떤 항끼리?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시면 돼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똑같이 같은 문자는 문자끼리, 그리고 숫자는 숫자끼리, 부호는 부호끼리 이렇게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했죠?
네.
자, 그러면 한번 예시를 통해서 한번 다시 볼게요. 자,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합시다. 예시를 들어줄게요. 자, x 플러스 2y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이거 한번 풀어볼게요. 자, 갑시다. 괄호를 풀 때는 소괄호 먼저 아니면은 중괄호 먼저?
소괄호.
소괄호 먼저 한번 풀어볼게요. 자, 그러면 x 플러스 2y에 마이너스 3x 얘 풀어주면은 몇 y?
마이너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마이너스 x니까 플러스 x 이렇게 되는 거 맞죠?
플러스. 네.
얘가 얘한테도 가고 얘한테도 가니까 맞죠?
네.
그럼 두 번째 마지막 이 중괄호도 풀어줘야 될 거 아니야, 맞죠?
네.
한번 풀어봅시다. 자, x 플러스 2y에 괄호 안에 있는 거 먼저 계산해 볼게요. 마이너스 중괄호였고 3x랑 플러스 x니까 몇 x?
4x.
4x 마이너스 y.
y.
그렇죠. 자, 이제 풀어볼게요, 진짜로. X 플러스 2y에 마이너스 마이너스 4x.
마이너스.
그렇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y니까 플러스 y.
플러스 y.
그러면은 내가 두 번째 무슨 항끼리?
동류항끼리 계산할 거예요. 자, x랑 계산해야 될 거는 마이너스 4x죠?
네.
자, x랑 마이너스 4x 계산하면 몇 x?
마이너스 3x.
마이너스 3x. 2y랑 플러스 y니까 플러스 y. 이런 식으로 괄호를 먼저 풀어준 다음 동류항끼리 계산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했죠? 네, 이렇게 푸는 겁니다. 그럼 두 번째
플러스 3y인데요.
어?
플러스 3y.
플러스 3y 왜?
y랑 2y.
어머. 이런 <laughs> 실수는 하면 안 돼요. 하면 안 돼요. 플러스 3y. 아, 너네가 집중하는지 안 하는지 보려고 이렇게 한 거야.
아,
그럼 당연하지. 집중하고 있나 안 하나 보고 있는 거야. 그럼 영상을 보고 있는 사람들도 아마 이런 거 다 지적했을 거야.
비하인드 컷에
그지? 자, 넘어갑시다. 아이 창피해. 아이 창피해. 아이 창피해. 자, 두 번째 파트 갈게요. 두 번째 파트는 자, 2차식에 뭐라고 나왔지? 자, 2차식의 덧셈과 뺄셈이라고 나왔어요. 2차식의 덧셈과 뺄셈. 자, 2차식의 덧셈과 뺄셈도요. 크게 보면은 이렇게 푸는 건 똑같아. 근데 그냥 다만 그 다항식 중에서 차수가 2차인 2차식으로 되어 있다는 거야. 그러면 이거 먼저 알아야 될 것 같은데? 2차식이라는 게 뭐야? 2차식이라는 게 뭐예요? 가장 다항식으로 되어 있는 차수들 중에서 차수가 몇 차인?
2차.
2차인. 즉 이런 거야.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1 이러한 다항식 중에서 문자의 차수가 가장 큰 게 몇 차인 거예요?
2차.
2차. 그럼 이거 2차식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그러면은 x세제곱 플러스 x제곱 플러스 1 이거는 2차식 맞나?
아니요.
아니요. 이거 몇 차식이에요?
3차식.
이거 3차식이에요. 그래서 식이 몇 차식인지 구분하는 방법은 그 식에서 문자를 봤을 때 차수가 가장 큰 차수가 몇 차인지에 따라서 그 식의 이름이 결정난다. 이해했죠?
네.
이거는 3차식이라서 아니라 이게 2차식인 거예요. 자, 실제로 똑같아. 그럼 이것도 간단하게 예시를 통해서 간단하게 넘어갈게요. 이런 게 있어. 예를 들어서 자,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가 있고요. 마이너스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 이거를 계산해보래. 마찬가지로 얘 몇 차식? 2차식. 얘 몇 차식?
2차식.
2차식. 간단하게 풀어봅시다. 얘 마이너스 먼저 풀 건데 괄호를 풀어야 되니까 맞죠?
네.
얘 마이너스는 얘한테만 가나?
아니요.
아니, 어디로 가요?
아.
얘한테도 가고 얘한테도 가고 얘한테 다 가는 거 꼭 잊지 마.
네.
그럼 갑시다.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넘어갈게요. 몇 x?
마이너스
3x제곱. 그렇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5x.
그렇지. 얘는요?
플러스 1.
그렇죠. 그러면은 또 무슨 항끼리 계산해라?
동류항.
동류항끼리. 그럼 x제곱이랑 마이너스 3x제곱 계산하면?
마이너스 2x제곱.
그렇죠. 마이너스 2x랑 마이너스 5x 계산하면?
마이너스 7x.
그렇죠. 자, 4랑 1을 계산하면 어떻게 돼요?
플러스
그렇죠. 플러스 5 이렇게 된다. 이게 2차식의 덧셈과 뺄셈이에요. 너무 쉽잖아. 그죠? 솔직히 진짜로 단항식이나 다항식 같은 경우에는 진짜 쉬워요.
근데 조금 어려운 게 지금부터 배울 무슨 식이냐면 바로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이에요. 그 중에서도 곱셈 먼저 배울 거야. 민지야, 여기도 보이니? 네. 이거 다 칠판 다 보이죠?
네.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다항식과 단항식에 대해서 곱셈을 배울 건데, 우리 중학교 과정에서는요, 다항식이랑 다항식, 즉 예를 들어서 이거 좀 이용하면은 x제곱 마이너스 2x 플러스 4, 뭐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이런 거는 절대로 중학교 과정에서는 다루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1학년 올라가면 배우게 될 거야. 그래서 절대로 이런 건 나오지 않고 짧은 거, 이거 이 중에서 예를 들어서 이거 하나만 따면은 x제곱에 3x제곱 플러스 5x 마이너스 1 이렇게 단항식과 이렇게 긴 거를 무슨 식?
다항식.
다항식의 곱셈만 중학교 과정에서 다루게 될 거야. 이해했죠? 그래서 절대로 이런 거 안 나오니까 너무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네.
기본 원칙은 되게 간단해요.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이기 때문에 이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단항식 곱하기 다항식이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x제곱에 아까 했던 대로 이걸로 말고 여기 나와 있는 걸로 합시다. X에 대해서 2x 플러스 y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 자, 아까 우리 마이너스 분배할 때 이거 하나만 곱했나?
아니요.
아니요. 얘한테도 곱하고 얘한테도 곱하고 얘한테도 곱했었어. 맞죠? 그냥 이것만 주의해주면 돼.
네.
이거를 우리 수학적 용어로 뭐라고 하지?
분배법칙.
그렇죠. 그래서 단항식과 다항식은 이거 하나만 기억해주면 돼. 무슨 법칙?
분배법칙.
분배 법칙만 신경 써주자. 분배 법칙. 어떤 걸 분배 법칙해? 단항식을 분배 법칙 할까? 다항식을 분배 법칙 할까?
단항식.
단항식을 분배 법칙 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이해했죠? 아, 얘 단항식을 분배 법칙 해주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가볼게요. 자, x제랑 2x 곱하면 몇 x제곱?
2x.
2x제곱. 그럼 얘네 두 개 곱하면 뭐예요? xy.
XY.
너무 쉽잖아. 맞죠? 이런 게 그냥 간단한 것들이에요. 하나만 더 해볼까? 예를 들어서 3a에 대해서 2b 플러스 c. 마찬가지로 자, 무슨 법칙 쓴다? 분배 법칙 쓸 건데 단항식을 분배해요?
분배법칙.
다항식을 분배해요?
단항식.
단항식을 다항식에 이렇게 분배하는 거야.
네.
그러면 3a랑 2b를 곱하니까 몇 ab?
6AB.
6ab 플러스 3a랑 c 곱하면 몇 ac?
3AC.
3ac. 이렇게 간단하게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이해했죠?
네.
그렇지. 마지막 단원은 단항식과 다항식의 나눗셈. 이게 가장 어려운데 칠판 좀 한번 지우고 할게요.
뒤통수 잘 나오니?
네.
너네 목소리가 커야 돼. 그래야지. 왜냐면 이게 여러분들 잘 봐야 되는 게 이걸 가지고 지금 중학교 1학년들이 이 영상을 볼 거예요.
네. 아, 예? 어?
그럼 이 중학교 1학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저 전에 했던 단항식이랑 다항식을 보는 거야.
네. 어디 봐요? 와우.
잠깐 나와서 인사해볼래요? 나연이?
안녕.
찌야 나와볼래?
네.
나와봐.
아,
나와봐, 나와봐. 그럼 괜찮지, 괜찮지.
어. 근데 뭐예요, 나와서?
나와. 나와서 인사하세요.
안녕.
미래 여러분 지금 현 중학교 2학년인데 미래 여러분들이 지금 여기에 앉아서 이렇게 가르치고 볼게 될 거예요. 네, 들어가세요.
예린이 보겠다. 안녕, 나는 예린이야.
<laughs> 네, 이거는 당연히 유튜브에 올라가겠습니다.
너 구독자 생기는 거 아니야? 와.
올라가 되죠?
네.
네.
저 학생 정보 좀 주세요.
아유, 그럼. 자, 마지막 단원 갈게요. 바로 단항식과 다항식의 나눗셈 봅시다. 나눗셈. 자, 우리 단항식 나눗셈 할 때 두 가지 방법을 외웠는데, 첫 번째, 나눗셈을 나누기를.
곱셈.
그렇지. 나눗셈을 나누기를 뭐로 바꾼다?
곱셈.
곱셈으로 바꾼다. 두 번째는요?
어.
그렇죠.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분수꼴을 이용해서, 분수꼴을 이용해라. 첫 번째가 나누기를 곱하기로 하는 거고요. 두 번째가 분수꼴을 이용해라 합니다. 오케이. 이 글씨 좀 좀 이렇게 씁시다. 분수꼴로 이용해라. 자, 가봅시다. 간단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돼 있는 거야. 뭐 a 플러스 b에 대해서 나누기 c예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a 플러스 b에 대해서 나누기 c인데 해주는 거 되게 간단합니다. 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거예요. 간단해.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꿀 때 주의사항은 그 뒤에 있는 게 뭐로 바뀐다? 아, 이거 포인트.
역수.
역수로 바뀐다는 거 꼭 기억해줘야 돼, 바뀔 때. 오케이? 그러면은 이게 a 플러스 b 이렇게 해준 다음에, 자, 이거 곱하기로 바뀌면서 이 c가 어떻게 된다고요? 아, c분의 1 이렇게 된다고.
10분의 1.
그럼 우리 저번에 방금 했던 단항식과 다항식의 곱셈 이렇게 되는 거 맞아요?
네.
야, 그러면 얘 제일 먼저 신경 써줘. 무슨 법칙 쓴다 그랬어?
분배 법칙.
분배 법칙. 그래서 얘를 c분의 1을 얘한테도 곱해주고 얘한테도 곱해줘야지 풀 수 있는 거예요. 오케이? 그러면 c분의 1 곱하기 a는 몇 분의?
네. 10분의 A.
c분의 a 플러스 얘 두 개 곱하면요?
10분의 B.
c분의 b 이렇게 풀 수 있다. 이게 첫 번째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서 역수를 이용해서 푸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 분수꼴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봅시다. 자, 분수꼴을 이용하면 이게 이렇게 됩니다. 우리 3 나누기 2 이거 몇 분의 몇이야?
2분의
2분의 3. 그냥 여기 있는 게 분모로 가고 여기 있는 게 분자로 가죠. 맞죠?
네.
나 지금 이거 이용할 거야. 마찬가지로 얘 분수꼴로 이용하면 몇 분의?
C분의 A
C분의 A 플러스 B 이렇게 될 거예요. 맞죠?
네.
그럼 여기서 분자가 두 개 있는 건 여러분들 어떤 걸 생각하시냐면 학교에서는 아니다. 미리 선행학습을 조금 한 사람들은 이런 걸 들어봤을 텐데 무슨 공식?
3학년.
아, 하트 하트가 이상한데 이게 하는 게 이상해. 이렇게 하트 공식이라고 배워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하트 모양이 생긴다고 하트 공식. 그래서 이것 따로 하나 그리고 이것 따로 하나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결과는 똑같아요. 어떻게 된다? C분의 A 플러스 C분의 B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
A. B.
어차피 결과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쓰시고 싶은 방법대로 아무거나 쓰시면 됩니다. 이해했죠?
네.
그럼 이 간단한 예시를 통해서 마지막으로 예시를 한번 들어보고 오늘 수업 마칠게요.
네.
6x제곱 플러스 9x 나누기 3x를 나 지금부터 첫 번째 역수를 이용해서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꿔서 푸는 방법과 분수꼴을 이용해서 푸는 방법으로 마지막으로 풀어보고 수업 마칠게요.
네.
자, 갑시다. 마찬가지로 6x제곱 플러스 9x 한번 더 쓸게. 3x 갑니다. 처음에 나누기를 곱하기로 바꾸면서 뒤에가 어떻게 된다고?
역수.
아, 역수 6x제곱 플러스 9x 이게 곱하기로 바뀌면서 몇 x분의 1?
3x.
3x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맞죠?
네.
자, 그래서 이게 다항식과 단항식의 곱셈이니까 무슨 법칙?
분배
분배 법칙 이용해서 얘랑도 곱하고 얘랑도 이렇게 곱해주시면 됩니다. 이해했죠?
네.
아, 그러면 이렇게 곱하면은 3x분의 6x제곱이잖아. 맞죠?
네.
플러스 3x분의 9x.
9x.
그래서 따라서 어떻게 돼?
2.
자, 이거 약분하면은 몇?
2.
2 남고 여기 x 하나 x 두 개니까 x 하나 딱 남네요.
X 하나.
맞죠?
네.
여기는 3이랑 9 약분해서 3 남고 xx는 없어져요.
3. 없어져요.
그 남아있는 게 2x 플러스 3 이렇게 됩니다.
2x 5,
이해했죠?
네.
두 번째 마지막 분수꼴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보는 걸로 할게요.
네.
자, 마찬가지로 6x제곱 플러스 9x를 나눌 거예요. 3x로. 자, 분수로 가니까 얘가 통째로 어디로 가? 분자로 가, 분모로 가?
분모.
분모로 갈 거잖아. 이렇게 3x분의 6x제곱 플러스 9x. 무슨 공식?
하트.
하트. 그렇지. 요렇게. 이해했죠?
네.
이거 딱 잘라서 요거 하나, 요거 하나. 그럼 어떻게 돼요?
3x분의 마찬가지로 6x제곱 플러스 3x분의 9x 이렇게 되니까 마지막으로 갈게요.
6, 제곱. 9x.
똑같이 약분하면 몇?
2.
2, 여기 x 두 개 x 하나, 그러면 2x 플러스 3이랑 9 약분하면은 3.
X 하나. 3.
그럼 x랑 x 약분해서 3.
맞아요.
그래서 결과는 결과적으로 당연히 어떨 거다?
같다.
똑같을 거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분들의 입맛에 따라 여러분들이 원하는 것에 따라서 아무거나 방법 이용해서 푸시면 됩니다. 이해했죠?
네.
여기까지가 다항식의 계산에 대한 모든 것이었습니다. 다음에 봐요.
와. 인트로 틀어주세요. 구독과.